인천시가 십삼 일 미추홀구 틈 문화창작지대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시정공유회를 열고 문화강시 인천 실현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정책 비전을 발표했다. 이번 시정공유회에서는 시민문화 융성, 제물포 르네상스 문화거점 확대, 아이아이아트 인천, 문화예술 복합 플랫폼 조성, 글로벌 관광도시 도약, 스포츠 도시로의 도약 등 육 대 핵심 정책이 제시됐다. 시민문화 융성을 위해 문화정책포럼과 축제기획위원회를 운영하고 빅데이터를 활용한 정책 효율성을 제고한다. 제물포 르네상스에서는 차이나타운과 개항장 등 역사문화 자원을 활용한 테마투어를 통해 지역 매력을 강화한다. 글로벌 음악 축제로 도약할 아이아이아트, 인천 정책과 요기조기 음악회 확대도 발표됐다. 또한 전국 최초로 미술관, 박물관, 예술공원이 결합된 인천 뮤지엄파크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완공되어 인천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예정이다. 스포츠 분야에서는 인천 유나이티드 에프씨의 상위권 진입을 지원하고 십일월 국제 마라톤 대회를 통해 스포츠 도시로의 성장을 목표로 한다. 환승관광 마케팅, 인천 아이 바다패스 등 공항항만 연계 관광 활성화 방안도 포함됐다. 유정복 시장은 문화체육관광을 융합한 정책으로 인천의 가치를 높여 글로벌 탑텐 도시로 도약시키겠다고 강조했다.